안녕하세요. Hi. 지금 퇴근하고 집에 와가지고 씻을 힘이 없어서 잠깐 켰어요. 어, 힘들다. 안녕. 사실 셀카를 하나 찍어서 good night 이렇게 메시지랑 올릴까 하다가 아무래도 우리 팬분들이라면은 셀카도 좋아하시지만 움직이는 최유나를 조금 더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움직이러 왔습니다. 안 씻을 거예요. <laughs> 안 씻겠다는 게 아니라 씻을 건데 씻기 전에 잠깐 철푸덕 앉아있는 시간일 뿐입니다. 아까 예린 언니도 라이브 했잖아요. 근데 제가 저 바뀌어가지고 못 봤거든요, 그거. 그것도 보고 싶었는데 근데 볼 수가 없어서. 어떻게 지내냐고요? 그냥 잘 지내, 지냅니다. 이 배경 되게 익숙하죠? 이 커튼. 사실 제가 원래는 라이브 할 때 이것저것 막 재밌는 것도 생각하고 이러는 편인데 오늘은 그냥 진짜 이유를, 이유가 없이 켰기 때문에 되게 짧게 그냥 우리 여러분들이랑 인사만 조금 나누고 종료를 하고 늦은 저녁을 먹고 자겠어요. 네, 여기 집이에요. 지금 약간 철푸덕 상태입니다.
오늘 티엠아이요. <laughs> 역시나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티엠아이. 사실 며칠 전이랑 똑같은데 티엠아이랄 게 별로 없긴 한데요. 제가 원래 메이크업 할 때 속눈썹을 잘 안 올려요. 부담스러워 보일까봐. 근데 오늘은 뭐 조금 올렸다는 거 정도? 재밌는 티엠아이가 생각이 안 나네. 아, 하나 있다. 오늘 태어나서 처음으로 아보카도를 썰어봤어요. 제가 손질을 해봤어요. 아보카도 손질. 재밌더라고요. 그 씨 쏙 빼는 거 재밌더라고요. 눈썹이 보이나요? 아까는 예린이 라방 했는데 오늘 난리 나네 난리 났어. 아, 그니까요. 예린 언니 라방 보고 싶었는데 못 봤어요. 오늘 하루? Good. Say hi to Buddy Indonesia. Hi Buddy Indonesia. 먹는 거 잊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먹는 거 절대 안 까먹어요. 제가 세상에서 이해하기 힘든 사람들 중에 하나가 먹는 거 귀찮아하는 거 있잖아요. 메뉴 고르는 거 귀찮아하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 먹는 행위 자체를 되게 귀찮아하는 사람들. 저는 그럴 일은 없어요. 저 점액추 좀 해주실래요? 점액추 좀 해주세요, 여러분. 오늘 스케줄이 있었죠?
저녁 추천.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수고했어요. 오! 오늘 금요일이잖아. 금요일 밤이네. 텐트 하우스가 끝났구나. 펜트하우스 하는 날인 줄. 마라샹궈? 제가 있잖아요. 예전에 몇 년 전에 마라탕에 빠져 있었거든요. 마라 관련된 음식. 근데 어느 순간부터 안 먹어요. 그러니까 누가 옆에서 먹으면 같이 먹을 것 같은데 어느 순간부터. 아, 오늘 목요일이구나. <laughs> 미안, 미안. 목요일이구나. <laughs> 내일이 금요일이구나. 목요일. 목요일엔 뭐가 재밌는 걸 하지? So pretty. 아주 퇴근길에 덕담을 쏟아주시네. 감사합니다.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too. 유주 안녕. 나도 안녕. 오늘 하루 좋았어요. 어, 졸려. I can't hear 유주? 저를 안 들려요? 댓글이 한 박자 늦게 올라와가지고. Hi. 언니 안녕. 나도 안녕.
아, 빨리 화요일 됐으면 좋겠다. 스우파 보게. Yes, I be a woman. Yes, I be a baby. 딴딴딴딴딴딴딴딴딴 baby. 딴딴 딴딴딴 You are a seven. 친구가 그거 보내줬는데 저한테. 스우파를 보는, 아, 나, 스우파를 따라하는 우리들이라는 짤 같은 걸 저한테 보내줬거든요. 정확히 제 모습이더라고요. 진짜 춤 잘 추는 사람들 너무 멋있어. Respect. 맞아. 스우파 무슨 풍성한 한가위 때문에 일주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 스우파가 했으면 더욱더 풍성한 한가위였을 텐데, 그쵸? 풍성한 한가위. 무엇이 진짜 풍성한 한가위인 것인가? 저녁은 맛있게 드셨나요? 아니요. 여러분한테 점매출을 부탁드렸다만 메뉴가 많이 올라오질 않네요. Hello. 어? 여러분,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 있으면 시청자가 올라가요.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나? 아, 근데 진짜 이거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가 뭐 엄청난 걸 하려고 킨 건 아닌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철푸덕 앉아서 잠깐 킨 건데 아무 말 안 할수록 사람이 많아지네? 뭔가 말을 하면 좀 줄어들고. <laughs> Wink please. 닭볶음탕, 제육, 짜그리. 빨간 거 별로 안 먹고 싶은데. 꼭 이런 애들 있어요. 추천해달라 해놓고 해주면 꼭 뭐는 꼭 다 싫대. 뭐 어쩌라고.